맨토라의 비법이 있습니다. 내신, 수능 둘 다 수학 공식 없이 수학을 정복하겠습니다. 첫 문제는 2023년 수능특강 미적분 문제입니다. 페이지 12쪽에 문제 4번. 수렴하는 수열 AN이 있다. 수직선 위에 두 점 AN, BN이 있어요. 그때 AN, BN을 3대 1로 외분하는 점을 CN이라고 잡았어. 그럼 외분점 계산할 수 있잖아. 맞죠? 외분점 어떻게 계산해요? 자, 외분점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3-1, 3-1을 적고요. 뒤에 걸 앞에 적으세요. 유도 다음에 한번 해줄게. 뒤에 걸 BN을 잡는 거야. BN의 좌표를 앞에 적으세요. 3배 AN 플러스 1. 그런 후에 앞에 있는 좌표를 뒤에 적으세요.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괜찮나요? 자, 분모는 2가 되죠. 맞죠? 정리합니다. 2분의 9an 플러스 1 마이너스 2배 an. 이 좌표를 뭐라고 했어요? 그렇지. 이 녀석을 xn이라는 표현을 썼어. 그런데 xn의 극한이 얼마래? 그렇지. 8분의 7이라고 했잖아요. 이해되나요? 자, 근데 우리 빼먹은 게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이 녀석은 수렴하는 수열 an이라고 했잖아. 그럼 기억에서 알 수 있는 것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반항 an의 극한값을 알파로 둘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이해되나요? 오케이. 요거 기억 프라임이랄게. 그럼 좋았어. 니은식을 이제 이용할 거야. 갑니다. 니은식. limit x가 x란다. n이 무한대로 갑니다. 그 xn을 요 그대로 쓸 거야. xn의 극한을 그대로 쓰세요. 자, 두세 번 안 적어도 되겠죠? 수렴하는 기본 극한의 기본 성질은 수렴할 때는 분자, 분모, 합차 다 분배 가능하잖아. 그러면 극한을 바로 쓰겠습니다. 2분의 9알파 빼기 2알파 맞나요? 그래서 이건 녀석은 2분의 7알파. 이 녀석의 극한이 얼마다? 8분의 7이라고 했잖아. 괜찮나요? 그래서 알파 값은 7, 7 약분하고요. 2를 곱하면 되지. 그 다음은 4분의 1이다. 극한의 기본 성질을 묻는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하나 더 설명한다면 이 녀석이 왜 같은지 다 아셔야 돼요. 이게 왜 주어져 있죠?
혹시 여기 주어진 이유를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게 왜 주어져 있죠? 말 그대로 이 초록점 3am 플러스 2와 이 오렌지점 이 같지 않다는 얘기야. 최소한 같지 않아야만 외분점이 존재하거든. 이 녀석은 두 점 AN과 말 그대로 BN이 같지 않다는 얘기야. 같아버리면 성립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학 문제는 어떤 문제가 누가 중요하다, 누가 덜 중요해 이게 아니고 내가 모르는 문제는 다 중요하다 생각하고 문제를 덤비셔야 됩니다. 그런 디테일한 것도 읽어냈으면 좋겠어요. 2023년 수능특강 미적분 문제입니다. 페이지 13쪽에 있는 7번 문제. 두 양수 RS에 대하여 이런 조건 두 개가 성립한다고 했어요. 맞죠? 첫 번째 조건을 찬찬히 보세요. 이 녀석은 등비수열의 극한 아닐까요? 공비에 따라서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 있는 무언가 바뀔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정리를 조금 할게요. 기역을 이렇게 쓸 거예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갑니다. 분모는 2n제곱 플러스 1 그대로 놔두시고 분자는 지수법칙을 써서 이렇게 쓸 거예요. 어떻게 쓸 거냐면 3의 n제곱 곱하기 r의 n제곱 곱하기 r의 1제곱 어때요? 지수법칙을 조금 더 쓰면 자, 분모는 그대로 놔두시고 분자를 조금 다시 적을게요. R 곱하기 3r의 전체 n제곱 어때요? 아니, 이 녀석이 3분의 1로 수렴했다잖아. 그럼 잘 봐. 수렴했다는 것은 분모의 차수 2의 n제곱 차수와 분자의 차수 3r의 n제곱 차수가 같다는 얘기 아닐까? 그럼 그 비율이 3대 2가 나왔다는 것은 이만큼의 우리 흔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 부르지. 차수, 그러니까 2랑 3r이 같다는 얘기죠. R은 3분의 2죠. 최고차의 계수비.
아, 네.
그러니까 최고차의 계수비가 1분의 R이잖아요.
아, 네.
1분의 R이 바로 3분의 2가 나와야 되려면 R은 3분의 2죠. 아유, 큰일 날 뻔했어요. 미안해요. 알겠지? 원래는 분자 분모에 분모 2 최고차의 계수 2의 n제곱을 나눠줘야 됩니다. 그럼 들어가서 2분의 3R이 마이너스 1초가 1 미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1분의 R의 비율이 바로 3분의 2가 나온다. 바로 해도 괜찮아. 이게 나오지. 두 번째 한번 보세요. 이 녀석은 분배한다면 역시 등비수열이네. 등비수열의 극한 아니겠어요? 맞지? 근데 그게 1로 갔어요. 어? 등비수열의 극한. 이거 어떻게 풀까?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 R 알잖아요. R 바로 대입할 거야. 한번 더 적어볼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가. 그러면 3분의 2의 n제곱 더하기 sn 극한이죠. 근데 이 극한은 어디로 가요, 얘는?
그렇지. 얘는 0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갈 건데 그게 사실은 극한이 1이 나와야 돼요. 맞죠? 이 녀석은 그럼 S는 얼마가 돼야 될까? 반드시. 그렇지. S는 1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1 아니면 극한값이 1이 갈 수가 없어요. 그럼 이 둘을 이용해서 R 더하기 S를 계산하면 3분의 2에다가 1을 더한 3분의 5가 된다. 극한의 기본 성질을 묻는 문제. 수능특강 미적분 문제입니다. 12쪽에 있는 1번 문제. 자연수 P에 대하여 일반항이 조금 복잡하게 나와 있어요. 좀 크게 보자. 수열 AN이 뭐하도록? 수렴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수렴과 발산은 반드시 뭘로 조사하죠? 극한값으로 조사합니다. 반드시 극한값으로 조사합니다. 물론 등비수열은 공비만 가지고 수렴 발산을 조사할 수 있지. 근데 기본은 반드시 뭘 조사한다? 극한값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정해져 있지 않는 게 있어요. 무슨 말이냐? P-10이라는 지수 보이나요? 이 녀석이 만약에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 AN은 수렴일까 발산일까요? 그렇지. 이 녀석은 근데 발산이죠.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이 녀석이 양수가 되면 이것도 무한대로 가잖아. 제곱이잖아요. 전체를 무한대로 가니까 이것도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면 발산일 수밖에 없어. 그래? 그럼 만약에 P-12, 심지어는 0일 때도 마찬가지다. 0이어도 이건 수렴하겠지만 뒤에 녀석이 발산이잖아. 그럼 P-10은 만약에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될까요? 작으면 수렴할 수도 있는 거야. 자, 갑니다. 쌤 풀이 정도 잘 보세요. 일반 AN은 지금 문맥상 P- 여기 있는 P-10은 음수라고 했어. 그러면 역수가 되면서 분모로 들어가지. 밑을 L로 하는 10-P라고 쓸 수 있지 않을까? 분자를 그대로 놔두세요. 자, 요렇게 바꿨단 말이야. 흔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꿨어. 괜찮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이 둘이 어떠할 때 이 AN이 수렴할 수 있어? 뭐 할 때? 차수, 분모의 차수, 밑 차수 있잖아. 10-P와 그 분자에 있는 차수. 이 녀석은 제곱이 아닙니다. 얘는 어떻게 써야 될까? 차수가 뭘까? 최고차는? 그렇지, 4죠, 4. 전개를 굳이 한다면 n 4제곱이 최고차잖아요. 그 최고차에 비교했을 때 분자의 차수가 커야 돼요? 분모의 차수가 커야 돼요? 그렇지. 틀렸어요. 분모의 차수가 크거나 같아야 되지. 생각해봐. 이해되나? 예를 들면 이거잖아. 우리 이거 할 때 n제곱분의 n이면 수렴의 발산이에요.
수렴하지. 무한대로 간다면 분모의 차수 더 크잖아. 그러면 n제곱분의 n제곱이면 어때요? 그렇지, 1로 수렴하잖아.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크거나 같아도 괜찮지. 그래서 p 범위가 나온다고요. 자, 이거 배웠던 거 맞죠? 그래서 p 범위는 뭔데? 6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 맞나요? 물론 자연수 범위지. 그럼 1 이상 6 이하라는 이 범위를 찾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가능한 p를 어떻게 해요? P 합을 물었잖아. 뭐 1, 2부터 6까지 합이잖아. 계산하면 21이 답이 되겠네요. 알 수 있겠죠? 가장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극한이 존재할 때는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를 비교했을 때 크거나 같을 때 성립한다.